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리플, 시바이누 이 세 종목이 동시에 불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리플, XRP는 주간 차트에서 삼각수렴을 돌파했고 기술적으로 보면 최대 11달러까지도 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지금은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바이누는 고래지갑에서의 활동이 무려 100% 이상 급증했습니다. 이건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을 시사하는 강세 시그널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골든크로스 형성이 임박했습니다. 이게 완성이 되면 최고가를 새로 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은 기술적 신호와 세력의 움직임이 동시에 잡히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세 종목이 당분간 시장의 방향키를 줄 가능성이 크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세 종목의 이 매도가, 적정 매도가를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한 가지 더 채워줄 이 히든 코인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종목명과 매수 매도가까지 한 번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최근 시바이누의 움직임은 다소 조정 국면에 머물러 있지만 일부 세력들의 자금 흐름과 알트코인 시장의 회복 조짐이 겹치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보면 현재 시바이누는 저평가 구간일 수 있고 장기적 관점에선 매수 기회를 엿볼 수 있는 시점입니다. 물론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큰 만큼 단일 종목 올인 투자는 큰 리스크를 수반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처럼 잠재력 있는 밈코인과 함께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분산 투자 전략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를 포함해 소액으로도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유망 테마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다가올 2025년 불장에서 누구보다 먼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준비해야 할까요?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기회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발행량이 정해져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접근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투자 자금을 마련하기 어려워하십니다. 생활비, 대출, 저축, 여력 부족 등 현실적인 장벽이 있죠. 그래서 몇만 원 수준의 소액으로 가능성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주목받는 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처럼 커뮤니티 기반으로 급등한 밈코인들은 초기 진입 비용이 낮고 커뮤니티나 유행을 타며 단기간에 수익률이 높습니다. 밈코인은 이제 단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시장 섹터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소액 투자자들에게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주목받는 테마는 AI, 친환경, RWA, 그리고 밈코인인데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친암호화폐 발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딴 마가코인은 과거 50만 배 상승 사례도 있었습니다. 시바이누도 900만 원으로 수조 원대 수익을 내 실제 사례가 있는 만큼 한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그 시세가 반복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로 볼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기회를 분산된 전략 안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메이저 코인에서 수천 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목할 건 아직 시장에서 주목받지 않는 저평가 코인들입니다. 최근 가장 뜨거운 분야 중 하나는 AI입니다. AI는 단순 기술을 넘어 국가 전략 산업으로 자리 잡았고 미국과 중국이 기술 패권을 놓고 경쟁 중입니다. 엔비디아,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선도하고 있으며 중국도 막대한 자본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쟁 속에서 NPU 같은 인공지능 연산장치 수요가 폭발하며 AI 코인의 성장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일부 AI 코인은 단기간에 100에서 160% 이상 상승한 사례도 있고 추가 상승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AI와 밈코인이 결합된 테마의 저평가 코인입니다. 이미 1차 상승 후 조정을 거쳤고 지금은 재상승을 준비 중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현재 가격이 낮아 몇만 원으로도 접근 가능하며 리스크 대비 수익 기대치가 높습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이름은 영상 정책상 직접 언급하기가 어렵습니다. 유튜브 운영 정책상 특정 코인을 반복적으로 언급하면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제 개인 번호 010-9608-4879로 밈코인이라고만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럼 별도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정보 제공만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후원이나 금전 요청은 절대 없으며 그런 연락이 있다면 꼭 신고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지기관이나 이웃에게 작은 기부로 함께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경기 침체 속에서도 기회를 잡는 건 준비된 소수입니다. 이번 기회가 여러분에게 작은 희망이자 새로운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